안녕하세요. 정명환 법사입니다. 2024년 갑진년 양력 1월, 2월, 3월 토끼띠 운세를 알려드립니다. 26세 기묘생, 나의 목표와 계획이 있다면 밀고 나가셔야 돼요. 신경이 예민한 친구들은 마음의 갈등이 오고 무기력해질 수가 있겠어요. 주위로부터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어 나의 컨트롤이 중요해요. 이것만 조심하신다면 꽃샘추위를 쉽게 벗어버릴 수가 있겠어요. 38세 정묘생, 마음의 고민거리 뭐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잘 풀어지지 않아요. 직장생활에서 사업 터전에서도 꽃샘추위를 건강하게 지나가면 조금은 답답함이 한걸 풀어지지 않나 봅니다. 끈기와 노력으로 이겨내세요. 50세 을축생, 첫 단추를 잘 끼우세요. 계획과 목표가 있다면 때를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나의 운을 만들어가는 셈인 거죠. 정월달에는 특히 안전운행, 교통사고 조심하시고요. 정월달, 2월달 순조롭게 편하게 넘기시기 바랍니다. 62세 계묘생, 정월달에는 내가 베푼 만큼 나한테 돌아오는 건 근심과 걱정을 떠안는 근심사가 있을 수 있겠어요. 나의 목표가 있다면 목표대로 가세요. 주위에서 인연보단 나의 노력을 한다면 맑은 기운으로 봄을 맞이할 것입니다. 사고나 건강에 신경을 쓰시고 건강이 나의 행복을 불러옵니다. 꽃샘추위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 74세 신묘생, 집안의 인테리어는 동토가 날 수 있겠어요. 잠시 뒤로 미루시는 게 좋겠어요. 가정의 우환이나 걱정거리가 들 수 있어 신경 써주시고요. 사고나 낙상수 조심하시고요. 이런 것만 비켜가신다면 꽃샘추위 편하게 지나갈 수 있겠습니다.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